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다릅니다.
조교수입니다.
오늘은 무게를 할 건데요.
네, 일단 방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제가
알겠습니다. 이거 키세요, 소리.
우리 잠깐만 우리 갔어 해.
안 돼!
아!
안 돼! 자, 그럼 1대0, 1대0이고요. 다시 한번 해봅시다.
웃음의 편지입니다.
시작한 지 뭐야?
와, 뿌에 뿌아.
오늘 5경기 하기 때문에 제가 이 모든 마지막 3경기 다 이겨야 돼요.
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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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로. 응, 아니에요.
맞아요.
일단 천천히 가는. 이거 저희 스킨 만든 겁니다, 참고로.
네. 산 거 아니에요.
네?
제가 만든 거라고요.
제 것도 만들었거든요.
안 돼!
제가 이기네요. 62면. 높은 사람이 이기는 거니까.
아,
메로 메로. <laughs>
저는 거의 진 거나 다름없네요.
네. 야하하. 네? 뭐 하세요? 뭐?
끝났습니다. 아, 아니고 한 판 남았어요.
제가 100% 이기죠?
아, 졌습니다. 아까워요. 사실 제가 일부러 진 거긴 하지만 다시 해봅시다.
광고! 뭐야, 갑자기 나가죠.
네, 각자 플레이를 합시다.
제 화면.
자, 여러분들 제가 아주 빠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제 화면이요.
아, What the?
제 화면도 보여주실 거죠?
네. 펜 보유를 50개나 해야 돼? 이런 시.
나 펫보이 몰라주셨어요?
알고 있었는데 그냥 한번 거예요. 제가 한번 이거 써볼게요. 400 가면 아는 거 얻을 수 있어요.
아! 아!
좋네요.
6천 가겠죠?
하늘, 우주, 아, 네!
6천 됐습니다.
오, 아.
돈 6천 됐습니다. 오잉. 콜롬비아죠, 저한테? 아, 저 파도 이거 잘 못하거든요.
가보시게요.
이거 파도 잘 못하거든요. 앞에서 조개 코인을 놓쳤다.
아깝네요. 저 방금 얻었는데, 2개나.
아깝다. 부럽다는.
3개나. 아하! 안 돼!
따흑.
아, 베스트 했습니다.
아, 여러분. 보너스 선물 또 줬어요.
좋네요. 안 돼! 실패. 아, 여러분들 제가 좀 바보짓을 한 것 같네요.
문 닫고 해야 할 것 같아요. 시끄럽네요.
일단 한번 코인을 계속 먹어줍니다.
아, 여러분들!
코인을 계속 먹어줄 겁니다.
먹고 싶네요!
아, 자.
자, 그럼 제가 이제 답은, 자, 가자! 진짜 전기보다 잘하는 것 같아요.
네, 저희가 전기 모드는 좀 잘하는 편입니다, 많이. 타이밍을 잘 기다리면 되는 게임이기 때문에.
확대해볼게요.
아, 확대하지 마세요. 부담이잖아요.
진짜 잘하신다.
죽을 뻔했어요.
오, 벌써 48이에요. 이거 어려운데.
이게 어려워요?
네, 저 잘 못해요. 펭귄이 잡고 있네요. 펭귄이는 왜 전기에 감전되지 않을까요?
아!
아, 67입니다.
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
최고 기록이 117이라고 하더군요.
네. 그것도 실리 아니에요, 진짜.
네, 그럼 방금 생기 받은 것 같은데.
좀, 네, 맞아요. 그렇게 되더라고요.
그렇군요.
타이밍이 중요한 게임이라.
네, 여러분들 지금 제가 굉장히
하하.
힘들거든요. 힘든 이유가 다루님이 100 갈 것 같아요.
저 방향전환 또 잘못 누를 뻔해.
전 최고 기록이 30이거든요.
아, 진짜요?
30도 안 될걸요? 최고 기록이 낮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빠, 다빠.